안녕하세요. 머스크가 최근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빈곤을 없앨 수가 있다 라고 합니다. 그 유일한 방법은 AI랑 로봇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질투는 영원하다 라고 말합니다. 테슬라를 두고 열광하는 분들도 있지만 비판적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에게 머스크가 따끔하게 한마디 합니다. 머스크는 테슬라를 지구상에서 가장 가치가 있는 기업으로 만들 거라고 확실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만 투자를 해서 같이 그 결과를 나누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테슬라에 대한 확신을 가지신 분들만 비판하는 분들의 목소리 듣지 말고, 나의 비전에 동의를 한다면 테슬라의 투자에서 함께 그 결과를 나누자, 같이 먹자, 함께 큰 수익을 내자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미국 사우디 포럼에서 다시 한번 더 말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만이 사람을 부유하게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 부유하게 만든다라는 것은 노동의 해방부터 시작해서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간이 큰 도약을 할 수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AI in space. Is that possible? Uh yes, if if civilization Continues, which it probably will, uh, then AI in space is inevitable. Um, <laughs> um, <laughs> you know, I always have to like preface that, you know. We shouldn't take civilization for granted. We, right, yeah. we need to make sure to take care to ensure that civilization has an, an upward arc. I mean, any student of history knows that civilization does not always have an upward arc, and in fact, civilizations have life, life cycles. So hopefully we are in a strong upward arc. I think we are for now, um, but we don't want to take that for granted or be complacent. Um, but the in order to the way to think of AI in space is that in order to achieve any meaningful percentage of a Kardashev two-scale civilization, where you're using even a millionth, of, a millionth of the sun's energy, you must have solar-powered AI satellites in, in deep space. Um, so. So that once you realize like once you think in terms of a of two-scale civilization, which is what, what percentage of the sun's energy are you turning into useful work, um, then, you, then it becomes obvious that space is overwhelmingly what matters, overwhelmingly. But, do, but AI and humanoid robots will actually eliminate poverty, and Tesla won't be the only one that makes them. I think Tesla will pioneer this, but there will be many other companies that make humanoid robots. 그리고 마스크는 우주에서 AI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해서 지구에서 생산 가능한 에너지보다 훨씬 더큰 에너지를 원한다라면 당연하게도 우주로 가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 이유로 우주 기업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죠. 테슬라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스페이스 X 기술력을 통해서 우주로 보내고 머스크의 머릿속에는 새로운 인류를 만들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랑 협력해서 사우디아라비아의 500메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건설할 거라고 하죠. In, in, if you go out long enough, constraints on power, like, in it, like electricity and mass. Uh, the fundamental physics elements will still be like, still be constraints. Um, but um, I think at some point uh, currency becomes irrelevant. 현재 머스크가 예상하는 미래 같은 경우에는 AI 로봇을 통해서 사실상 사람들이 일할 필요가 없고 그렇다면 돈 역시나 의미가 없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물론 전기 전력이나 물리법칙이 적용되는 부분은 여전히 제한 요소가 될 수가 있겠지만 화폐는 언젠가 무의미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머스크는 이러한 미래를 꿈꾸신다라면 테슬라에 투자해서 그 결과를 함께 공유하자라고 합니다. 이번 만찬에서 트럼프가 머스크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트럼프가 머스크의 어깨를 치고 가고 있습니다. 친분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다시 한번더 일론을 언급하기 시작하였고, 머스크 역시나 트럼프 대통령께 미국과 세계를 위해 해주신 모든 일에 감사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백악관에 올라온 사진을 이렇게 머스크 역시나 X에 게시를 하고 있죠. 사실 트럼프가 이렇게 먼저 숙이고 들어올 사람이 아닌데, 머스크만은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쪽을 보시면 포르쉐 카이엔 터보 전기차의 가격이 23만 달러라고 말합니다. 한국돈으로 3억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무엇이냐면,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약합니다. 포르쉐 전기차가 뛰어나다라면 중국 시장에서 랭킹 순위에 올라가야겠죠. 하지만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1등부터 10등까지 테슬라를 제외하고 외국 브랜드는 없습니다. 오직 테슬라만 잘 팔리고 있죠. 그래서 2025년에도 테슬라 모델 Y는 완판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수요가 폭발적입니다. 중국에서 중산층 이상들이 선택하는 전기차는 모델 Y입니다. 왜냐하면 머스크의 말처럼 FSD는 정말로 편리하고 안전성을 크게 높여주기 때문이죠. 최근에 글로벌적으로 여러 도시에서 FSD가 테스트가 되고 있는 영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FSD의 최신 버전은 미국 로보택시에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구축하는 라인이 캘리포니아부터 시작해서 애리조나, 네바다, 텍사스, 플로리다입니다. 여기서 이제 도시 30개를 확장시키는 것이 핵심이죠. 지금 서비스 허가 나온 것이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텍사스입니다. 그리고 뉴욕이랑 네바다, 메사추세스, 일리노이스, 콜로라도까지 빠르게 서비스 허가를 받아야죠. 하지만 지금 테슬라의 상황에서 조금 더 집중해서 사업을 진행을 한다면 로봇 택시 서비스 허가가 떨어진 주에서 도시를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텍사스 주요 도시 5개가 휴스턴, 센 안토니어, 델러스, 오스틴, 포트워스인데요. 여기 인구만 해도 700에서 800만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로보택시 대수를 늘리는데 충분한 조건이 갖춰졌다라는 거죠. 캘리포니아 역시나 로스앤젤레스, 샌디에고, 산호세, 샌프란시스코, 프레츄노. 여기도 마찬가지로 700에서 800만 명 규모가 됩니다. 그럼 사실 테슬라가 물론 주별로 서비스 허가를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텍사스, 캘리포니아 중심으로 주요 5개 도시에서 로봇택시의 대수를 크게 늘리는 것이 현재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많은 부분들이 완벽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테슬라가 완벽해지기 직전의 단계라고 봅니다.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제가 jd도 월드가 아니라 jdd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제가 중국에 가서 테슬라의 모델 yl도 보고 fsd도 직접 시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린 테슬라 영상이 궁금하시다라면 제지드 채널에도 가셔서 중국 부자들이 테슬라만 타는 이유 이 영상도 한 번씩 봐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